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OPIc Elevator 비법 특강 Season 1, hosted by 지원캉. 안녕하세요. 강지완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저는 오늘부로 여러분에게 놀라운 특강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자, 오픽 꿀팁 시험 전 10분의 기적, 점수를 올리는 마지막 비법 전수, 네, 비법 전사 강지완이죠. 네. 자, 저는 오랜 기간 10년 동안 지금 오픽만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험 점수가 잘 안 나오는 분과 그리고 시험 점수가 잘 나오는 분을 모두 만나보았더니 같은 주제에 사용하는 모든 표현들이 정말 다르다 이거죠. 네. 그런데 낮은 점수가 나오는 분들은 왜 높은 점수가 안 나오는지를 모른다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좋은 점수로 갈 수 있는 표현들을 착착착 알려드리면 여러분은 그냥 그 길을 따라가면 점수가 자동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처럼 이 특강을 준비한 것입니다. 네, 기대가 되시죠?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자, 보통 시험을 보시면 주어를 I를 많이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I. 그리고 그 말하시는 분들이 I의 강조를 많이 해요. I watch movies. 이렇게. 그러면 약간 술 먹어. 나는 영화 봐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I watch movies. 영화, I watch movies. Watch movies. 근데 일단은 뭐 억양이고 발음이고를 떠나서 오늘은 표현만을 집중하려고 합니다. 네. I watch movies. 근데 이게 그 억양도 떨어지고 발음이 떨어지면 뭐가 되냐면 IL이 나오는 거예요. 네, IL. 그러니까 문장이 좀 불만족스럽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I로 들어간다는 건 문장 단위는 나온다는 뜻입니다. 네. 그러면 뭐 novice 건 왜 안 보여주느냐? novice는 그냥 이거예요. 거의 뭐 수영 선수죠. 아, 파, 뭐 이렇게. 네. 또는 그 모스 기호를 보내고 있죠. 아, 짜, 뭐, 짜, 뭐, 짜, 짜, 짜 하면은 그 이미테이션 해가지고 그 독일, 예? 그 장교들이 이렇게 그 <laughs> 코드를, 예, 분석하고 결국 모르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뭐 이렇게 알려주기도 하죠. 예, I watch movies 이렇게 하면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느냐? 자, before에서 이제 변신해 볼게요. 점수 올라갑니다. 1단계. I enjoy watching movies. 자, 목적어군을 복잡하게 써보십시오. 이렇게. 네, I enjoy watching movies. 같이 해보세요. I enjoy watching movies. 네, 좀 더 알려드리면 I enjoy watching movies 이런 식으로. 예, V가 강세가 아니라 무 할 때, 으 할 때 올리시라고. Movies, movies, movies 이런 식으로. 네, I enjoy watching movies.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3박자야. I enjoy watching movies. I enjoy watching movies. 자, 이렇게 하면 I am 1입니다. 좋아요. 네, good start. 자, 2단계. 대박. 네, 짜잔. 네, 주어가 what I enjoy로 바뀌었죠? I의 주어만 쓰는 사람은 I am 1을 넘지 못합니다. 네. 근데 복잡한 주어를 쓰는 당신, 최소가 I am 2가 됩니다. 이거 듣기 너무 잘하셨죠? 네. 무료 강의라고 다 무료한 게 아니에요. 네. 굉장히 유료한 강의처럼. 네. 네. 원래 진짜 가치가 있는 건 다 무료잖아요. 네. 공기, 물, 네. 이 강의 <laughs> 이렇게. 자, 그래서 what I enjoy 이렇게 쓰시라고요. 이게 주어예요. What I enjoy is, 오, 좋아요. Watching movies. What I enjoy is watching movies. 제가 좋아하는 건 영화입니다. 네, 영화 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수영으로 바꿔서 해보세요. What I enjoy is swimming. TV 보기. What I enjoy is watching TV. 그러면 I like watching TV 이거랑 급이 다르죠. 올라갑니다. 3단계. What I enjoy most is watching movies. 최상급을 썼죠. 네. 최상급. 자, 이것도 발음에 따라서 I am 2 이상이 됩니다. 네. What I enjoy watching movies, what I enjoy most is watching movies. 최상급을 쓰는 건 사실은 고득점에서 일어나긴 합니다만 내 발음이 좀 문제가 있다, 좀 딱딱하다. What I enjoy most is watching movies 하면 이제 I am 1으로 가지만 그래도 그 발음의 이슈를 제거하면은 최상급을 쓰는 건 아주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네. 그래도 최소 I am 2 이상을 막기 위해서는 요 정도 준비해 보세요. What I enjoy most is watching movies. What I enjoy most is watching movies. 자, 올라갑니다.